오늘도 슐리쌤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Hello, everyone.
예. 지난 주말 어떻게 보내셨어요?
<laughs> 저요, 그냥 집콕했습니다.
<laughs> 진짜요?
네.
이제 안부 매일 여쭙기로 했는데 뭐 특별한 게 없었네요.
네, 큐디는 잘 보내셨나요?
저도 뭐 계속 일했어요. 요즘 주말에도 일이 있고.
아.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일요일에 원래 마마가 있었는데 레드카펫 제가 진행하기로 했었다가 이 코로나 때문에 어, 레드카펫이 취소가 돼서 일요일은 좀 쉬었고 가족과 함께 했고 토요일까지 또 일을 하고 왔네요.
네. 네. <gasps> Oh my God. 어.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죠?
맞아요.
네. 그래도 오늘은 또 어, 우리끼리는 또 즐겁게 분위기 이어가야죠. 어, 벌써 십이월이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음.
여기에 또 걸맞은 표현 어떤 게 있을까요? 소개해 주시죠.
음, 오늘 배울 표현은요. 월요일 아침, 아침이면 비율이 확 늘어나는 분들이에요.
어.
지금 방송 들으면서 살짝 찔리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바로 지각에 대한 표현입니다. 단골 멘트인 나 가고 있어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음, 아, 오늘은 월요일에 초점을 맞춰서 나 가고 있어. I'm going.
음, 그것도 되긴 하는데 더 맞는 표현은 on my way 예요.
네. 아, on my way.
네. On my way to 하고 뒤에 가는 곳을 써주면 어디로 가는 중이야 라는 뜻이 되죠.
그렇군요. On my way.
음흠.
자, 모든 사람이 그렇지만 특히나 라디오 디제이는 절대 또 지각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아, 앞으로도 저는 이런 표현을 아침에 쓸 일이 없도록 해야겠네요.
지각하는 사람들의 단골 멘트. 이번엔 얘를 노래로 들어볼게요. 알렌 워커와 사브리나 카펜터 그리고 파루코의 On My Way 한 소절 들어볼게요.
네.
Nobody but me can keep me safe, and I'm on my way.
야, 이거 한번 또 읽어주시고, 야, 혼자 춤을 추고 계시네.
<laughs> 아, 비트가 너무 좋잖아요.
이거 영상으로 찍고 있죠? 예.
<laughs>
춤 추시면서 한번 이거 읽지 마시고 한번 노래 불러주세요.
어, 음, 노래 잘 몰라서요.
아, 그럼 <laughs> 읽어만 주세요.
네. No, nobody but me can keep me safe and I'm on my way. 음, 아니, 나 말고도 그 누구를, 누구도 날 지켜줄 수 없어. 난 지금 가는 중이야.
그 누구도 날 지켜줄 수 없어.
이게 총 쏘는 게임 그 배땡 그라운땡 오에스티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가사는 소녀가 각성해서 난 세상을 구할 거야 라면서 날 막지 마 이런 느낌이에요.
I'm on my way.
I'm on my way.
아, 비장하다, 비장해. 내가 가는 길이 내 길이다.
네, 맞아요.
그렇지만 또 지각할 때는 이러시면 어, 지각이 나의 길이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일하러 가고 있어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I'm go to work. I'm going to work.
아, 방금 on my way 갈려, 알려드렸잖아요.
I'm on my way to work.
그쵸.
어.
그쵸, 그쵸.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laughs>
왜 안 annoy?
No, not annoyed.
왜 angry?
<laughs> No, I'm not angry. I'm sorry.
Okay. Don't be angry.
그럼, okay, sorry.
음.
학교 가고 있어는요?
I'm on my way to go school.
Oh no, go를 빼세요.
아, I'm on my way to school.
Yes!
아,
짝짝짝짝.
네.
Good job.
아, to부정사가 아니구나.
네.
To 다음에 바로 명사가 나오게.
음흠.
아, 옛날 이거 이 책으로 배워가지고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성문 기초 영어에서 배워가지고 <laughs> 재밌습니다.
어렵죠. 맞아요.
자, 오늘 이렇게 on my way라는 표현 배웠습니다.